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신의 허물을 친구에게 말하지 말라는 말은 자신의 부족한 점이나 실수, 그리고 잘못된 행동 등을 다른 사람에게 고발하거나 자랑하지 않는 것을 권장하는 말입니다. 좀 더 상세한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친구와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친구와의 관계에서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허물을 고발하면 상대방에게 불쾌함을 주거나 상처를 입힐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허물을 친구에게 말하기 전에 그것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먼저 고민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스스로 성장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다. 자신의 허물을 친구에게 말하면 상대방에게서 받을 수 있는 비판이나 깨달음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계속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자신이 스스로 성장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허물을 인정하고 개선하는 노력을 하되 그것을 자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삼. 자신의 인격적 가치를 저하시킬 수 있다. 자신의 허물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자신의 인격적 가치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이것저것 잘못한 사람이다라는 말은 자신의 인격적 가치를 낮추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의 허물을 고백할 때는 그것이 자신의 인격적 가치를 저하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허물을 친구에게 말하기 전에 그것이 상대방과 나의 관계, 스스로의 성장, 그리고 자신의 인격적 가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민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